이번 영상에서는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인 셀레스티아, 아이건레이어, 어베일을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들의 비교에 앞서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들의 탄생한 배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가용성은 블록체인 구조 중에 부가 기능이 아닌 핵심 기능이며 모든 사람들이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웹 3.0의 투명성은 일반인이 데이터에 접근할 수 없는 웹 2.0의 기업들과의 차이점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롤업은 블록체인 확장 솔루션 유형 중 하나로 별도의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가용성에 특화된 레이어들의 등장 전에는 롤업들이 이더리움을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로 사용했지만 사용 가격이 비싸고 사용자들이 결국 그 비용을 떠안게 되는 구조였습니다. 데이터 가용성의 품질과 특성은 레이어에 따라 다를 수 있기에 가용성 레이어들 사이에서 개발 경쟁이 진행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가용성의 사용 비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저렴한 데이터 가용성은 블록체인 위에 새로운 유형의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데이터 가용성은 블록체인에서 신뢰와 보안을 위한 필수적인 개념이고 나아가서 데이터 가용성 비용의 감소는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가능하게 하는 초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궁금하신 부분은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 사용에 롤업들이 지불해야 하는 비용 면에서 각각의 레이어마다 큰 차이가 있을까일 것 같습니다. 먼저 셀레스티아의 경우 이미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비용을 알 수 있지만 아이건레이어와 어베일의 경우 아직 상용화가 되지 않아서 정확한 비용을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셀레스티아와의 경쟁을 위해서 사용 비용에는 많은 차이가 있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EIP 4844가 도입이 되고 나서 이더리움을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로 사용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은 블락당 약 7.73불이고 셀레스티아를 사용했을 때 약 0.046불입니다. 셀레스티아의 사용료 정도부터는 가격으로 경쟁력을 따지기에는 너무 싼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보다 다른 구조적인 부분이 개발자들로부터 특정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를 선택하게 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마치 저희가 일반적인 물건을 구매할 때와 비슷하게 특정 가격 이하부터는 물건의 쓰임이나 구매자의 취향이 구매를 좌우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궁극적으로 더 싼 가격으로 데이터 가용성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실제 도입까지는 오랜 기간이 예상이 되고 데이터 가용성으로 특화된 레이어들과는 가격으로 경쟁을 할 정도까지 싼 가격으로 이더리움 데이터의 가용성을 제공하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젠 각각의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11월경 런칭한 첫 번째 데이터 가용성의 셀레스티아가 시장에 등장한 지 6개월 정도 지나 상세한 부분이 드러난 상태입니다. 어베일은 아직까지 상용화가 된 상태는 아니지만 세세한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구조는 모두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반면 아이건레이어의 경우 아직까지 개발이 진행 중인 부분도 있고 논란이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 부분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 보았을 때 셀레스티아와 어베일이 공통점이 좀 더 많이 존재하고 아이건레이어가 많은 구조적인 차이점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미 셀레스티아에 익숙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체인 구조의 특징에 대해서는 어베일과 아이건레이어를 중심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레스티아의 디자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어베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베일은 벤처 캐피탈 펀드인 파운더스 펀드와 드래곤플라이가 대표로 이끈 투자 라운드에서 27 million 달러 투자를 받았습니다.
파운더스 펀드는 웹 2.0의 대표적인 투자자인 피터 티엘이 파트너로 있는 벤처 캐피탈입니다. 최근 파운더스 펀드는 크립토 펀드 중에서 가장 오래된 펜타 캐피탈의 CIO로 있던 조이 크루거를 영입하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벗어난 벤처 투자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어베일이 선정을 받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랜 비트코인 지지자인 피터 티엘은 2023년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다시 재투자를 한 것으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드래곤플라이의 경우 이더리움과 관련된 프로젝트에 투자를 많이 하는 벤처 캐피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3년 2월에 이더리움 layer 2인 폴리곤에서 분리된 어베일은 폴리곤의 공동 창업자가 이끌고 있습니다. 독립적인 layer 1 modular proof of stake 블록체인으로 설계된 어베일 DA를 사용하여 개발자들이 appchain과 sovereign rollup의 개발이 가능하며 EVM, WASM을 지원합니다. 또한 데이터 발행이 되었는지를 누구나 효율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을 활용합니다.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과 sovereign rollup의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상세 설명에 있는 링크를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베일은 셀레스티아의 디자인에서 좀 더 발전시킨 부분이라고 여겨지는 KZG가 있습니다. KZG commitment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숨기고 빠르게 확인을 가능하게 해주는 암호학 도구입니다. 또한 영지식 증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블록체인 확장 및 프라이버시 중심 애플리케이션 구축에 유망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셀레스티아나 어베일과 같은 layer 1 체인이 아닌 여러 개의 smart contract로 구성이 된 아이건레이어는 셀레스티아 그리고 어베일과 상당히 다른 방법으로 데이터 가용성을 제공합니다. 아이건레이어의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상단에 있는 영상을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EigenDA는 아이건레이어에서 내어놓은 첫 번째 AVS입니다. EigenDA는 이더리움의 보안을 활용하여 restaking 노드를 EigenDA 검증자 노드로 만들어 rollup을 지원하여 데이터를 EigenDA에 게시하여 더 낮은 비용과 더 높은 transaction 처리량의 데이터 가용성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아이겐레이어 데이터 가용성에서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발행되는지 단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업 디자인의 관제탑 역할을 하는 sequencer는 롤업 내에서 발생한 모든 거래를 수집하여 데이터 덩어리, blob을 만들어냅니다. 이 데이터 덩어리는 모든 transaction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보안 경비원이라고 할 수 있는 disburser는 sequencer로부터 데이터 덩어리를 받아와 두 가지 주요 작업을 실행합니다. 첫 번째는 sharding입니다. 큰 데이터 덩어리를 shard라고 하는 더 작고 관리하기 쉬운 작은 조각으로 분해합니다. 이렇게 하면 EigenDA 네트워크가 데이터를 저장하고 확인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Disburser는 각 shard에 대해 두 가지 중요한 암호학적 증명을 생성합니다. 첫 번째는 KZG commitment입니다. 이것은 데이터 shard의 지문처럼 작동합니다. 실제 내용을 공개하지 않고 데이터가 조작되지 않았음을 수학적으로 보장합니다. KZG multi reveal 증명은 disburser가 완전한 데이터 덩어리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데이터 shard를 소유하고 있음을 누구나 확인할 수 있게 증명합니다. EigenDA AVS는 전체 데이터 가용성 과정을 총괄하는 감독으로 활동을 하고 disburser는 잘라진 데이터, KZG commitment, 그리고 KZG multi reveal 증명의 정보를 EigenDA AVS에 보내게 됩니다. EigenDA 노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보호하는 동일한 검증자이지만 단지 EigenDA 데이터 가용성 과정에 참여하는 검증자들입니다.
이들은 잘라진 데이터, KCC commitment, 그리고 KCC multi reveal 증명의 정보를 EigenDA AVS에서 받게 됩니다. 이 정보들의 유용성을 검증하고 EigenDA AVS에게 사인과 함께 이전 정보를 다시 보내게 됩니다. EigenDA AVS는 EigenDA 노드에서 사인을 수집하여 검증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을 확인합니다. 충분한 유효 서명을 받으면 EigenDA AVS가 데이터 가용성이 성공적으로 인정되었다고 확인합니다. EigenDA 노드로부터 충분한 서명을 받으면 disburser는 이를 하나의 메시지로 결합합니다. EigenDA smart contract는 이더리움 mainnet에 배포된 smart contract로 EigenDA 노드로부터 서명이 결합된 메시지를 EigenDA smart contract에 제출합니다. Smart contract는 서명을 확인하지만 데이터 자체의 유효성은 검사하지 않습니다. 모든 서명이 유효한 경우 EigenDA smart contract는 데이터 가용성이 성공적으로 확인됐음을 인정합니다. 이것은 작게 잘라놓은 데이터가 EigenDA 네트워크 전체에 안전하게 저장되었다는 것입니다. EigenDA는 데이터 가용성을 위해 이더리움 검증자 네트워크의 기존 보안을 활용합니다. 검증 프로세스는 내용 자체를 직접 확인하는 대신 암호학적 증명을 통해 데이터의 무결성을 확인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 접근 방식은 검증자가 전체 데이터 세트를 다운로드하고 저장할 필요 없이 증명을 확인하는 것으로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논란이 되고 있는 아이건레이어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건레이어는 아직도 개발 중이고 완벽하게 정해진 부분이 아니지만 최근 아이건레이어 블로그에 올라온 intersubjectivity, 공통주관성이라는 부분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공통주관성이라는 단어가 다소 생소하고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정의를 먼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약 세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객관적 사실은 예를 들어 10 곱하기 10은 100, 두 번째 주관적 사실로는 우리 아들, 딸이 가장 멋있어. 세 번째 공통주관성은 다수의 사람들이 인정을 하는 사회적인 의견의 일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이 가장 효과적인 인터넷 search engine이다라는 것은 공통주관성이라고 할 수 있고 이것의 진실성을 파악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관점을 기준으로 인터넷 search engine의 성능을 판가름하는지부터 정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건레이어는 ABS의 핵심 규칙을 위반하는 운영자를 처벌하기 위한 메커니즘인 staking된 자산을 소각하거나 재분배하는 과정인 slashing에 공통주관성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물론 공통주관성을 통해서 복잡하거나 유연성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slashing을 좀 더 공정하게 진행할 수 있겠지만 결국 smart contract에서 정해놓은 룰이 아니라 인간의 의견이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EigenDA는 앞선 설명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이더리움 검증자들이 원하면 참여하는 형태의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의 장점은 셀레스티아와 어베일처럼 새로운 validator를 구축할 필요 없고 더 빠른 거래 처리 속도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조는 rollup들이 EigenDA에 참여하는 이더리움 검증자들에게 의존하며 이들이 정직하게 행동할 것을 믿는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이 때문에 이런 검증자들이 마치 데이터 가용성 위원회처럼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은 셀레스티아의 닉 화이트가 지적하는 것을 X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건레이어에 참여하는 이더리움 검증자들의 숫자가 아이건레이어 DA 보안성과 직결하기 때문에 아이건레이어는 많은 검증자들이 지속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계속 장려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겐레이어 DA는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사용자는 아이겐레이어 DA가 제대로 작동할 것을 믿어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셀레스티아, 아이건레이어, 어베일의 수치와 특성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블락이 형성되는 시간인 block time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면 셀레스티아가 15초, 어베일이 20초로 비슷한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겐레이어는 smart contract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block time인 12초를 수치로 사용하면 block time은 별반 차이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블록체인 위에 구축된 실제 응용 프로그램에서 더 빠른 최종화 finality 시간은 특히 금융거래나 시간에 민감한 데이터를 다루는 경우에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 위에 만들어진 애플리케이션들은 거래가 완료되고 다시 돌이킬 수 없는지를 확실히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셀레스티아와 어베일의 finality 시간은 15초와 20초로 별반 차이가 없고 아이겐레이어는 12분으로 셀레스티아와 어베일에 비해서는 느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합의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에이건레이어 DA를 사용하면 이더리움의 합의 과정을 쓴다고 할 수 있고 셀레스티아는 코스모스의 텐더민트 합의 메커니즘을, 어베일은 포카닷 합의 메커니즘인 베베와 그랜파 프로토콜을 지원합니다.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은 light node가 블록 데이터의 작은 부분만을 다운로드하여 데이터 가용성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셀레스티아와 어베일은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을 지원하지만 에이건레이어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을 통해 light node는 블록 데이터의 작은 부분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과반수의 악의적인 주체에 의해 생성된 잘못된 블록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을 통해 light node는 신뢰 최소화 보안, Trust Minimized Security를 획득할 수 있고 이는 과반수의 정직성에 의존할 필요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셀레스티아 어베일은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을 지원하므로 이들의 light node는 신뢰 최소화 보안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건레이어는 데이터 어벨러빌리티 샘플링을 지원하지 않으므로 light node는 정직한 과반수의 가정에 의존해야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앞서서 아이건레이어 DA가 위원회 형태의 모습을 가졌다고 말씀드린 부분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의 유효성을 증명하는 방법인 Encoding Proof Scheme입니다. 에이건레이어 어베일은 Validity Proof, 유효성 증명을 사용하고 그리고 셀레스티아는 Fraud Proof, 사기 증명을 사용합니다. 유효성 증명과 사기 증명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에는 장난감이 가득 들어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장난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기록을 남겨두기 위해 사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난감 보관을 위해 사진을 사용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찍기 전에 각각의 장난감을 먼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가장 안전한 방법이지만 사진을 찍는 사람이 모든 장난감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아이건레이어와 어베일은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유효성 증명 방법은 느리지만 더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사진을 먼저 찍고 나중에 확인을 하는 방법입니다. 사진을 찍는 사람이 처음에 모든 장난감을 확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더 빠르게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진사가 흐릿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사진이 잘 찍혔다고 가정을 하는 방법입니다. 셀레스티아는 이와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기 증명을 사용합니다. 이 방법에는 작은 위험이 존재하지만 더 빠르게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지어보면 에이건레이어 DA는 smart contract rollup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settlement를 사용하는 기존 rollup들을 주 타겟으로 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이더리움 settlement를 사용하는 rollup들은 이미 이더리움 보안을 사용하는 것에 익숙하고 이더리움 브랜드를 이용하여 사용자를 확보하는 것을 중점으로 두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아이건레이어 DA가 이더리움 고객이라고 할 수 있는 rollup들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을 아이건레이어가 가져간다는 시각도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셀레스티아와 어베일의 사용은 sovereign rollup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rollup들의 생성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셀레스티아의 조합이나 솔라나 SVM과 셀레스티아의 조합처럼 기존 rollup들의 형태에서 벗어난 더욱 실험적인 모습들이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tech의 발전의 역사에서 새로운 기술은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tech를 개선하는 형태의 tech가 있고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행위를 가능하게 해주는 tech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통해 처음으로 디지털 자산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행위, 이더리움을 통해 smart contract를 작성하는 행위, 솔라나의 병렬 실행과 localized fee market을 통해 빛의 속도로 저렴하게 거래를 실행하는 행위 등은 새로운 형태의 기술로 시장에서 많은 인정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셀레스티아와 어베일 또한 많은 rollup들이 이더리움을 벗어나 개발자들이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완전히 새로운 조합의 rollup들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시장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셀레스티아에 투자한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layer 1 체인들과 달리 새로운 행위를 가능하게 해준다는 특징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아이건레이어 구조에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떠나서 이더리움의 그림자를 벗어나 새로운 유형의 rollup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인 셀레스티아나 어베일이 좀 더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셀레스티아와 아이겐레이어, 어베일의 데이터 가용성에 대한 비교 분석을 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